안녕하세요. 합격의법학원에서 이번에 2차 종합반 3기를 모집합니다. 본 영상은 2차 종합반 소개 영상입니다. 8월 5일부터 접수를 시작했고 합격의법학원에서 수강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종합반 진행 과정입니다. 종합반 분들께는 전용 강의실이 배정됩니다. 강의실 내에서 수업과 자습을 동시에 진행하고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공간이 제공됩니다. 수업은 오전에 월수는 민소, 화목 오전은 특허, 그 다음에 화목 저녁에 상표가 진행이 됩니다. 2차 종합반에서는 제가 화목 아침마다 출석 체크를 해드립니다. 출석이 미흡하거나 약간 의욕이 떨어졌을 때 제가 직접 관리를 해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카톡으로 화이팅하게 제가 이렇게 만들어드리고 있으니까 출석의 그런 강제성 이런 것들을 원하시면 종합반이 가장 적격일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 종합반은 장점이 그냥 단순히 과목에 대한 할인 정책이 아니고 제가 직접 출결과 지도 관리를 다 한다는 점에 있어서 차이점이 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와 올해부터는 이 김영남 변리사님이 같이 개별 상담을 진행합니다. 기존에는 이제 팀원끼리 상담을 진행했었는데 올해부터는 1대1 개별 상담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 개별 상담에서는 공부에 대한 개인적인 그런 고충에 대해서도 상담을 받고요. 그 다음에 답안 작성 요령에 대해서도 충실한 상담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희 종합반 인원들 전용 카톡방을 파서 실시간으로 질문을 해주시면은 최대한 특별한 일이 없는 한 신속하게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갖은 혜택을 제공해 드리고자 생각하고 있습니다. 종합반 가격입니다. 단가를 전체 듣는 것 대비 60% 할인된 가격을 저희가 제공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가격 할인으로서 여러분들을 모집하려는 건 아니고 저희의 자신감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올해로 2차 종합반 3기 모집입니다. 1기와 2기를 통해서 아주 좋은 성적을 배출했고요. 합격자들을. 아직 2기는 성적이 나오진 않았지만 그 1기와 2기의 좋은 결과들을 배출하는 과정 속에서 저희가 노하우를 터득했습니다. 그 노하우를 바탕으로 올해부터는 자신있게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자 그 의지의 표출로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 단가 대비 60% 할인된 가격을 제공하고요. 그 다음에 종합반 분들께는 전용 강의실을 배정해드린다고 했었는데 나는 이제 함께 공부하는 것보다는 혼자서 공부하는 것이 좀 공부가 잘 된다 라는 분들께는 학교 독서실을 제공해드리고요. 학교 독서실은 50% 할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일정입니다. 종합반은 9월부터 2월까지 진행을 하고 3월 이후에 GS에 대해서도 전부 무료로 제공합니다. 일종의 이 종합반은 프리 패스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 수업 같은 경우는요, 기본 강의, 사례 강의, 실무 강의로 진행을 하고요. 기본 강의는 기본서와 요약서로 진행합니다. 기본서는 지금 나와 있는 제 두꺼운 책을 얘기하는 거고, 요약서는 제가 9월 정도에 낼 건데요. 수업하기 전에 그 기본서의 내용을 요약한 내용을 따로 낼 겁니다. 그리고 사례 강의와 실무 강의는 사례집을 바탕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사례집도 올해 기출문제를 수록해서 새로운 사례집을 낼 겁니다. 특히나 작년과 마찬가지로 사례집은 두껍게 해서 논리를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는 사례집만이 아니라 단순 암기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요약서도 함께 낼 겁니다. 이 사례집 같은 경우는 제가 자신 있게 추천드리는데 올해 2차 시험에서도 대단한 적중률을 자랑했던 그 내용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수업을 할 때 아침 11시에서 12시 반까지 수업을 진행을 하고요. 그 이후에 1시부터 3시까지 매번 10에서 15점 정도 자반 작성 연습을 시킵니다. 여러분들이 이거 답안 작성해서 제출하시면 제가 직접 첨삭을 하고, 그 다음에 잘 쓰신 분들의 모범 답안을 홈페이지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첨삭과 모범 답안 과정은 작년에도 동일하게 진행했기 때문에 그 JHJ 그룹 홈페이지에 가시면 작년에 진행했던 과정들을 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종합반은 프리 패스 과정입니다. 제 수업에 한해서는 1차건, 2차건 모든 강의 온라인 강의가 무료로 제공됩니다. 무한히 제공되고요. 횟수의 제한도 없습니다. 특히나 동차를 준비하시는 분들께서는 작년에도 계셨었는데요. 제 1차 강의도 모두 제공을 하기 때문에 오셔서 함께 진행을 해도 할 수 있는 그런 코스라고 하겠습니다. 8월 5일부터 접수를 시작했고요. 합격의법학원 홈페이지에서 강의 수강 신청 내역을 보시면 2차 종합반 수강 신청 내역이 있습니다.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특상은 특허와 상표만 진행하는 거고 민특상은 민소, 특허, 상표를 모두 진행하는 과정입니다. 차이점은 민소 수업을 더 하냐 안 하냐의 차이점이고요. 이 특상 과정도 종합반 전용 강의실이라던가 다른 혜택들은 동일하게 제공이 됩니다. 올해 기출문제 적중률입니다. 기출 1번은 실전지에서 4회차에서 같은 내용이 나왔었고, 기출 2번은 사례집 120페이지, 이 사례집은 올해 나온 사례집이 아니고요. 작년에 나왔던 사례집 페이지 기준으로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기출 3번은 사례집 205페이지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기출 2번에 관련된 판례는 제 최종 정리집에 있었고요. 이 최종 정리집은 홈페이지에도 제가 올렸었습니다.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의지만 가지고 합격을 하겠다라는 마음만 가지고 오시면 저는 이미 합격할 수 있는 그 노하우를 터득을 했습니다. 반드시 합격시켜 드릴 수 있습니다. 특히나 종합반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제가 단과 수업 같은 경우는 수업을 진행하다가 물리적인 시간의 제약이 있기 때문에 더 깊이 있는 것까지 나가지 못하는 경우들이 가끔 있습니다. 하지만 종합반은 저에게 제한 없는 시간을 주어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각 논리들에 대해서 더 이상 2차 과목을 암기하기라고 이해하지 않고요. 저하고 충분히 사고할 수 있는 논리학을 만들어 드릴 겁니다. 무슨 소리냐면 판례라든가 조문이라든가 논문을 결론만 보시게 되면 이게 암기하게 됩니다. 하지만 저는 그 판례, 조문, 논문이 왜 그와 같은 결론이 나오는지의 밑배경을 말씀드릴 겁니다. 이 배경부터 시작하면서 저하고 같이 소통을 할 수 있게 해드릴 겁니다. 이거는 단과 수업에서는 못합니다. 시간의 제약이 없는 우리 종합반 수업에서만 가능한 겁니다. 이것을 아주 풍부하고 깊게 해드리겠습니다. 제게는 모든 그 배경과 지식이 있기 때문에 시간만 주어지면 이걸 자유롭게 구사할 수 있습니다. 요거를 하면서 동시에 제가 확실하게 출결을 잡아드릴 겁니다. 그래서 의지가 좀 떨어지는 과정이 반드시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이라면 한 3달에서 4달 공부하면 지칩니다. 그 지칠 시점에서 제가 출결 관리라든가 직접적으로 화이팅을 불어넣어 드립니다. 이것을 같이 시너지 효과를 내서 합격을 하겠다. 2차 종합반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